6월 11일 팀켈러의 묵상과 나의 기도. 시편 71편 19절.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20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이다. 21절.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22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23절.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24절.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모한을 당하리이다. 이 시편 중간쯤에는 금방 지나치기 쉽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시편 기자는 쓰디쓴 역경에 빠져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지혜와 사랑을 신뢰합니다. 모든 일이 결국은 우리의 생명을 다시 살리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영혼이 영적인 삶의 기쁨을 깊게 하며 마침내 죽음과 어둠을 깨끗이 떨쳐낸 몸으로 새로운 세상에 부활하게 하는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일어난 사건임을 시편 기자는 정확히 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상 주님이 보내주셨으면 모두 필요한 것들이며 그분이 주지 않으셨다면 무엇이 됐든 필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 나이가 들어가며 마음에 교만이나 근심이 깃들지 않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이 용서하고 지켜주신 죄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지켜보며 겸손을 키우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나를 얼마나 참아주셨는지 기억하며 인내하는 마음이 깊어지기를 간구합니다. 나의 기도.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또한 하나님을 향해 더욱더 진정한 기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모든 주어진 환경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그곳을 진정성 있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성숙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만이 믿었다고 생각했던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시고 믿음마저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귀한 복입니다. 주님이 복 주시고 은혜 가운데 평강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하나님 즐겁고 행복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지금 또한 근심하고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내려놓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는 용기가 내게 도와주시고 나를 향해 모든 악의 무리가 하나님께서 잠재워 주시고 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가졌던 모든 일들 속에 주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게끔 담대한 믿음으로 허락해 주시고 그 믿음 안에 주님 바른 십자가를 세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경과 고난과 힘든 것이 있다는 것을 헤쳐나갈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게 도와주시고 주님만이 저의 삶을 다시 역정되게 도와주실 수 있사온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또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주신 저에게 많은 은혜 가운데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주님을 향한 기도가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 또한 삶도 모든 시간을 평강과 하나님 밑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기를 믿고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